두율. 두율은 당나라 시인 두보의 율시, 즉 운율과 격식이 엄격한 시를 정성스럽게 옮겨 적은 절첩본입니다. 조선의 선비들은 두보의 시를 문학의 본보기이자 마음을 닦는 교훈으로 삼았으며 그 시를 한자 한자 옮겼으며 정신을 수양했습니다. 절첩본은 종이를 병풍처럼 접어 만든 형태의 책으로 펼치면 두루마리처럼 이어지고 접으면 손안에 들어올 만큼 단아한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는 절첩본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조선시대의 포갑, 즉 고급 서책 포장함이 함께 남아있어 당시 책의 제본과 장식, 보존 방식을 살펴볼 수 있는 소중한 단서를 전합니다. 이 절첩본의 글씨는 단정하면서도 운율이 살아있어 시를 읽는 동시에 시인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종이의 결, 붓끝의 흔적, 묵향의 번짐 속에는 조선 선비들의 풍류와 학문의 기품이 고요히 배어 있습니다. 두율 속에는 시를 통해 세상을 이해하고자 했던 옛 선비의 깊은 사색과 정신이 살아있으며 한자 한자의 먹비 속에는 마음의 평온을 찾고자 했던 그들의 시간이 잔잔히 흐르고 있습니다.